안녕하세요. 신기방기 산업안전 산업기사의 저자 한효자 리더입니다. 자, 오늘 1회차 작업형 1회차 2부 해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복원입니다. 승강기 PT 안에 불안하게 설치된 작업발판 나무발판이었다고 하고요. 안전모를 착용한 작업자가 망치를 두고 작업 중이었고 승강기 PT 입구에는 안전난간이 있지만 PT 내 작업 반경구역 내에 안전난간이 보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작업자가 이동 중에 추락하는 모습이 보이고 바닥에는 아무런 방호장치가 설치되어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물어본 거는 작업에서의 불안전 요소 두 가지 작성하라고 했는데요. 자, 일단 첫 번째 작업 발판 설치 불량이 되겠고요. 그리고 안전난간 미설치, 안전대 미착용, 그 안전대 부착 설비의 안전대 미체결, 그리고 추락 방호방 미설치. 요 답안 5개 중에서 두 가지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 철골공사 작업 중지 기준 세 가지 작성하려네요. 자, 여러분 자주 나오는 문제죠. 다 아시겠죠? 자, 1번 풍속 10m/s 이상인 경우, 강우량 1mm/hour 이상인 경우, 3번 강설량 1cm/hour 이상인 경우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3번 오늘 희한합니다. 사출성형기 두 개 나왔거든요. 자, 첫 번째 사출성형기. 안전모를 착용하고 장갑을 착용하지 않은 작업자가 사출성형기를 일자 드라이버를 가지고 작업을 하다가 감전이 된다고 합니다. 제 형태를 물어봤고 기인물을 물었습니다. 제 형태는 감전이 되는 거고요. 기인물은 사출성형기가 되는 겁니다. 자, 바로 이어 넘어갈게요. 바로 또 나옵니다. 자, 4번 문제 역시나 똑같은 사출성형기입니다. 안전모와 장갑을 착용한 작업자가 사출성형기 작업 후에 개방하여 잔류물을 정리하려고 금형의 볼트를 손으로 빼려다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제어판을 손으로 두드리고 있다. 그러던 중에 다시 볼트를 빼려고 하지만 손이 눌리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여기서의 제 형태와 기물입니다. 제 형태는 끼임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2번은 사출성형기, 기물 사출성형기입니다. 희한하게 3, 4번 문제가 똑같은 사출성형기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5번 이 문제 참 애매했습니다. 자, 해당 기계구의 명칭을 물어봤고요. 쉽게 지어지지 않는 방식으로 표시하는 것 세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자, 일단 해당 기구는 밀링 머신 혹은 밀링기, 밀링. 뭐 세 가지 다 쓰신다도 다 맞다고 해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쉽게 지어지지 않는 방식 표시한 세 가지. 이거는 제가 지금 밑에 펴놨죠. 위험기기구 자율안전 확인 고시 별표 8의 내용이고요. 자, 첫 번째 제조자명, 주소, 모델번호, 제조번호 및 제조연도, 그 다음 기계의 중량, 전기 유공압 시스템에 관한 정보, 4번 스핀들의 회전수 범위, 그리고 마지막 자율안전 확인 표시 KCS 마크라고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쉽게 지어지지 않는 방식으로 표시하는 거는 신출이기 때문에 틀렸다고 해도 뭐 무난할 것 같아요. 요거는 뭐 틀리라고 내는 문제겠죠. 틀리라고. 그리고 1번을 맞췄으면 이 문제는 부분 점수 있습니다. 이거 항상 물어보셔서 제가 말씀드려요. 자, 부분 점수 오케이 넘어갔습니다.
자, 6번. 이 문제는 조금 신출이네요. 유해물질을 제조하거나 취급하는 장소에 작업하는 작업자들에게 알려야 하는 사항 세 가지를 물어봤고요. 요거는 그리고 그 밖에 건강장애 예방에 관한 사항 제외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산업안전보건규칙 제502조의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 첫 번째, 물리적, 화학적 특성, 2번, 발암성 등 인체에 미치는 영향과 증상, 세 번째, 취급상의 주의사항, 네 번째, 착용해야 할 보호구와 착용 방법, 마지막 다섯 번째, 위급상황 시의 대처 방법과 응급조치 요령이라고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7번. 근로자가 넘어가기 위한 방호장치를 물어봤습니다. 자, 가의 내용은 건널다리였습니다. 건널다리. 그리고 공통된 방호장치, 여러분들 선반이랑 지금 연삭기가 나왔다고 했거든요. 즉, 요 연삭기 여러분들 글라인더죠. 여기 공통된 방호장치는 덮개가 되겠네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8번. 흙막이 지붕을 설치할 때 점검하고 이상을 발견하면 즉시 보수하는 네 가지. 자, 요거는 산업안전보건규칙 제347조의 내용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부 법칙의 내용이죠. 부재의 손상, 변형, 부식, 변형 및 탈락의 유무 상태, 부재의 접속부, 부착부 및 교차부의 상태, 그 버팀대의 기납 정도, 그 마지막 침하의 정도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9번 해당 문제도 좀 어찌 보면 쉽게 풀 수 있었습니다. 땡땡이 정해진 작동 위치 또는 최대 전개 위치에 있지 않는 경우, 발이 닿지 않는 경우를 포함한다. 해서 사다리 붐 조립체를 펼친 상태에서 화물 운반 작업을 하지 않는 것, 이거는 아웃트리거라고 작성하십니다. 산업안전보건규칙 제158조의 내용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빠르게 복원됐습니다. 1부보다는 2부가 조금 쉬웠던 것 같아요. 2부에서는 여러분들이 45점 만점이라고 하면은 약 한 30점 후반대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의 저자 한윤이자 리더였습니다. 그리고 시험 치신다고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